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재헌 대표입니다.
김재헌 대표 함께하겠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네, 네, 이제
기온도 한 6도 정도 높아졌다고 해요.
<laughs> 어제
어젠 추웠죠.
봄눈이 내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좋다 그러더라고요.
예, 아유, 예.
봄눈이 오니까 기분이 좋다고.
아니 ICC 호텔이 우리 아들 결혼식 한 곳인데 어제 거기 가보니까 역시 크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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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람들도 아주 많았고.
아, 예,
예. 자, 어제와 확연히 다른 봄 같은 날씨 시작됐습니다.
예,
자, 오늘은 그 선거 조작에 관한 거를 진짜 시리즈로 자꾸 나가고 있는데, 아이, 얼마 전에 나간 게 지금 12만 회를 보고 있어요.
네, 네, 네. <laughs> 5만이라고 하더니 또 이제 12만까지 올라가셨네요.
예. 촥촥촥촥 올라가서 그게 뭐냐면 국민들의 열망이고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라 그런 얘기로 모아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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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래서 오늘도 선거 조작의 뿌리가 밝혀졌다.
네, 네,
뿌리, 그 근원이 밝혀졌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네, 예,
예. 근데 최초의 원형이 누구일까요?
예. 일단 12월 6일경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특사로 왔던 매트 슬랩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예, 그분에게 이제 윤 대통령이 모든 걸 다 털어놓았습니다. 자기가 이제 미국에서 물어봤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계엄을 했느냐 했을 때 한참 망설이다가 윤 대통령께서 사실은 이 국가적인 재난이고 또 말하기 부끄럽지만 한국에서 미국의 선거까지 간섭한 것 같아.
아, 예, 예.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 배후에는 중국의 화웨이가 있다.
네.
예. 그 증거를 이제 제시를 하니까 매트 슬랩이 깜짝 놀란 거예요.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급하게 이제 왜냐하면 12월 3일 작전에 그때 선관위 연수원에 있던 30여 명을 잡아간 것은 아시다시피 바이든 정부 하에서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직 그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식을 하기 전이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매트 슬랩이 와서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이제 알고 싶었던 거죠.
예. 네.
그랬더니 중국이 화웨이를 통해서 흔히 말하는 backdoor 방식으로 한국의 선관위의 서버에 잠입을 해서 뒷문이란 뜻이잖아요.
백도어라는 게 뒷문이라는 의미인데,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내부 조력을 위해서 화웨이 장비를 썼고 또 호환성이 가장 좋은 중국 해커들이 거기에 들락날락하면서 모든 선거를 조작했다는 것을 이제 했는데 오늘 여기에 대하여 아주 구체적인 정황이 피집사라는 분이 좀 밝혔어요.
내부 조력자, 뭐 이런. 네. 예. 예, PJS가 피집사.
<laughs> 예, 아마 요거를 좀 보시면서 저희들이 말을 말로 하는 것보다 이분이 너무 정리를 잘했기 때문에 여러분 뭐 보신 분도 있겠지만은 이 영상을 통하시면 그동안 한국의 흔히 말하는 이 조작 부정 선거가 어떤 식으로 하드웨어가 만들어지고 그 안에 어떻게 소프트웨어가 되어서 어떻게 온라인 상으로 연결이 됐는지를 너무 정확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한 4, 5분간 한번 보시면서 말씀을 또 나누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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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말씀드리지만 화웨이, 우리가 화를 당했다 그러잖아요. 화웨이.
예.
화를 당해서 가는 길이니까 갔단 얘기네.
그럼 암웨이는요?
암? 아, 그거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겠네.
<laughs>
<laughs> 예, 그 종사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건 조금, 네.
또 코웨이는? <laughs> 말장난입니다.
<laughs> 예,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오늘은 중앙선관위에 어떻게 화웨이 서버가 깔리게 되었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2년에 16대 대선이 있었고 노무현과 이회창이 맞붙었던 그 선거에서 전자개표기가 처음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야, 저게 벌써 언제입니까?
그렇죠.
이
벌써 이제
예.
전자개표기가 남북한 합작으로 중국 단둥에
20년 전이죠.
예.
25년 전이죠.
설립한 하나 프로그램 센터에서 만들어진 바로 그 전자개표기입니다.
예.
그러나 당시의 선거법상 보궐선거에만 전자개표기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김대중이 노무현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아니, 노무현 대통령이 될 수가 없었던 선거였단 말이에요.
네네.
예.
전자개표기를 사용을 했고 개표 초반에 이회창이 앞서가고 있던 과정에서 후반부에 노무현의 투표수가 기이하게 증가를 하면서 노무현이 당선이 되게 되죠. 이때 당시에 일어난 부정선거 관련된 자료들이 또 있는데요. 이것도 추후에 다뤄볼게요. 그리고 29 초임 검사 한동훈이 최초로 등장을 하는데
아유, 한동훈.
<laughs>
예.
이 당시
이때는 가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머리가 깨끗하네.
한동훈은 SK 최태원 회장을 구속시키면서 이름을 날리게 됩니다.
예.
29의 초임 검사가 된 한동훈이 대기업 회장을 잡아넣었으니 검찰과 법조계 내에서도 한동훈이라는 이름을 알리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고요. 그런데 이 수사는 원래는 부정선거 논란으로 촉발이 된 건데 한동훈이
요걸 잘 봐야 되겠어요.
네네.
최태원을 구속시키는 과정에서 비자금 수사로 바뀌게 되고 최태원은 비자금 횡령 혐의로 구속이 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수사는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하나 프로그램 센터의 소프트웨어를 중앙선관위에 납품을 했던 바로 그 다산그룹이 수사망을 피해 빠져나가게 됩니다. 당시 다산그룹은 회사를 매각을 했거든요.
아.
바로 독일에 있는 지멘스라는 회사에 1,000억 원에 매각을 하게 되고요. 그러나 이 당시 지멘스는 중국 화웨이 자본이 대거 들어와 있어서 영향력이 화웨이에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다산을 실질적으로 매입한 것은 중국의 화웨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가 화웨이, 화웨이 그랬었구만요.
다산은 회사 매각을 통해 수사망을 빠져나가게 되었고요. 4년 후에 1,000억에 팔았던 회사를 480억에 다시 사들이게 됩니다.
아, 그래서 검찰 조사를 피했구나.
결국 520억이라는 차익도 얻게 되었고 수사망도 빠져나가게 되는 일거양득을 하게 된 것이죠. 이 모든 과정의 뒤에 중국의 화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오늘날 중앙선관위의 소프트웨어를 납품하는 한국전자투표회사가 있잖아요. 그 한국전자투표회사가 다산의 자회사이고 이 모든 것 뒤에는 중국의 화웨이의 그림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화웨이 뒤에는 중국 공산당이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 중앙선관위 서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LG U+는 중앙선관위와 2019년에 납품 계약을 맺고 중앙선관위의 서버를 납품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 서버는 LG U+라는 포장지로 포장이 되어 있지만 이 내용물은 화웨이 서버인 것이죠.
음.
왜 이게 LG가 아닌 화웨이 서버인지 설명을 이어갈게요. 여러분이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아, 이 사람이 중요한 인물입니다.
예, 이 사람이 지금 예,
이상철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설명이 필요합니다.
이상철이라고.
우리나라 부정선거 원흉들을 다룰 때 이상철이라는 인물도
최고 결정권자 속에 들어가 있을 거로 봅니다.
네.
가장 최상위 그룹에 있어야 될 죄질이 굉장히 무거운 그런
또 이분을 잘 알 수 있는 분을 제가 또 알고 있기
네, 네, 네.
인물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때문에 더 한번 파헤치도록,
조사하면 나옵니다.
같습니다.
예.
예, 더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철은 김대중 정부에서 정보통신부 장관을 역임을 했고요. 그리고 이상철은 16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새천년 민주당 경기 성남 분당구 을에 출마를 했다가 낙선을 했고 이후에 김대중 정부 말기 때 정보통신부 장관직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김대중 정권 이후에 이상철은 2005년부터 2008년까지 광운대학교에서 총장직을 맡았었고 이후에
대학 총장을 많이 했더라고 보니까.
예, 예.
2010년에
예.
그만큼 정권의 실세였다는 거죠.
LG텔레콤 대표이사 겸 부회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상철이 LG U+에 들어가서 중국산 화웨이 통신망을 한국에 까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음.
중국산 backdoor 문제가 당시에는 지금처럼 온 세계가 아는 상태는 아니었지만 화웨이 대표가 중국 인민해방군 퇴역 장교 출신이라는 논란이 있었고요.
이분이 화웨이 대표란 얘기죠.
그리고 화웨이 장비에
대표, 그 당시에.
<clears throat> 네.
공산당이 심어놓은 backdoor에 대한 의혹들이 있었고 실제 이것들이 밝혀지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상철 주도하에 국내에 화웨이의 5G 통신망이 들어오게 되고 중앙선관위까지 납품을 하게 되는 과정이 진행이 되는 것이죠.
음.
이상철은 LG U+에서 약 7년 동안 부회장직을 수행을 했고 그 이후에 화웨이 측으로부터 스카우트를 받게 되고 화웨이가 이상철을 스카우트한 이유는 한국과 미국의 화웨이 통신망을 깔고 싶은데 화웨이 자체가 backdoor 의혹이 터져가고
여기까지 보면 되나요?
네, 네.
예.
있으니 좀 더 신뢰성이 있는 포장지가 필요를 했던 거죠.
자, 요 정도로 이제, 요 정도로
중국이 우리나라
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우리나라 부정선거에 이제 쉽게 말하면 거물들이 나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째 양정철 아시죠?
네. 아, 양정철. 예.
예.
저는 그 예전에 뭐 우리가 이제 그 언론 노조 그 모임 할 때마다 요 친구가 나와서 막 사회도 보고 이랬었어요.
네네. 네네. 뭐 아시다시피 여의도 연구소, 또 세종연구소 이런 데서도 이제 이분들이 좀 주목을 하고 있는데 이 양정철이 민주당의 싱크탱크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예.
예. 그다음에 고한석, 또 조해주, 이건형, 이상철 이런 친구들이 아시다시피 배후에서 우리나라의 조작 선거의 거두로 자리를 매김하게 됩니다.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한두 번 해도 안 들키니까 이젠 아예 대놓고 보란 듯이 이제 조작질을 하기 시작한 거죠.
네. 예. 아, 예.
예, 보란 듯이. 그리고 여기에 미국에서 화웨이의 제품을 쓰는 LG를 퇴출시키지 않으면 미국이 지금 민간 국가로 지정한 배후에는 바로 이 화웨이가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이 화웨이의 제품을 쓰는 순간 심지어는 로봇 청소기에도 백도가 있어요.
예. 아, 그래요?
<laughs> 그 집을 촬영해서 그 집의 정보들, 뭐 CC카메라도 마찬가지고 이런 정보들을 전부 데이터 시스템에 집어넣어서 저들이 세계를 장악하는데 어떻게 보면 정보로 축적하게 되는 이런 일들을 화웨이가 지금 20년 동안 했거든요.
<clears throat> 예.
근데 이런 자들이 지금 대한민국 선관위의 서버 그리고 그 관계되는 일종의 그 소프트웨어들을 공급했다는 사실은 있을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그랬네요. 이야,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주도적으로 한 사람이 정보통신부 장관을 지냈던 이 김대중 노무현의 실세 이상철이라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예. 예. 근데 이상철은 지금도 아직 잘 살아 있으니까 이 사람이 다 불면 되네.
예. 근데 안 불죠. 사형감인데.
아, 사형감이라.
예, 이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부정선거나 조작선거를 하게 되면 최소 무기징역 무조건 사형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죽음을 무릅쓰고 입을 닫고 있구나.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이제 본인이 뭐 면책을 조건으로 까버리면 괜찮죠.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 살려는 <laughs>
살려는 준다. <laughs> 이야.
주겠다 하면 깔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면 무조건 사형입니다.
이야. 네.
삼족이 멸하게 됩니다.
야. 자, 2001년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2002년부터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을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때 이제 쉽게 말하면
예, 예. 그럼 그때, 그러니까 일부 조작이 밝혀졌다는 얘기네, 그때부터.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부정선거를 조사하다가 그 지금 SK의 그 최태원이를 수사하게 되고 분식 회계를 하게 되고 최태원이를 구속하면서 쉽게 말하면 부정선거는 시지부지 이제 없어져 버린 거죠.
예.
조사가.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이 모든 것을 <clears throat> 알고 있을 가능성도 매우 많다.
예.
왜? 29, 30이면 머리가 팍 돌아갈 나이거든요.
그렇죠. 머리가 또 얼마나 좋다 그래.
그러니까 다 들여다 본 거예요.
예.
들여다봤는데 윗선으로부터 덮어라 해서 끝까지 안 갔다고 봐야 되겠죠.
이야. 아까 뭐 다산 네트워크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예, 예.
그걸 한뜰 시스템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예. 이게 지금도 쌍방울 계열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게 개표기잖아요.
한털시대. 예, 예.
개표기. 예.
아니, 그 다산 네트워크스는 이제 선거 본 중앙선관위와 지방선관위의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거죠.
네. 예.
네, 그 시스템을 만든 거죠.
그리고 이제 그 한뜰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가
그건 개표기.
개표기고, 예.
그 전자개표기인데 우리가 볼 때는 전자개표기인데 그 사람은 개수기라고 말을 해요. 이 개표기가 그냥 개수기라고 말하면서 절대로 와이파이가 안 된다고 했는데 조사에 따라 보니까 와이파이가 뜨잖아요.
예. 우리 그때 확인한 적 있잖아. 확인한 적 있잖아.
예.
예. 그러면 2001년부터 지금 12년간, 아, 25년간이네.
뜨잖아요. 아니죠. 25년간. 그러니까 실험 단계였다가 이제 12년 전부터는 본격적으로 대놓고 쓰기 시작했다는 걸.
이야. 그럼 선거 때마다 선거 조작을 했다는 얘기네.
네네. 생각해 보세요.
아, 예.
대한민국에 아무리 좌파가 많아도 25%에서 30%가 넘지 않아요.
그렇죠.
그들이 어떻게 지역마다 이길 수 있느냐는 거죠. 이거는 뭐냐? 반드시 6%에서 7%를 6.3%를 옮겨줬기 때문에 6.3%를 옮겨줬기 때문에 예.
아, 이게 대한민국의 순수 민족이다 보니까 그런 거를 파헤치지를 못했어.
예, 그 대수의 법칙이 뭐냐?
예.
표본 집단은 오늘 하든 내일 하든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표본 집단은 그런 거지.
근데 일주일 뒤에 표본이 6일 뒤에 표본하고 같을 수가 없다는 거죠. 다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똑같아야 되지.
예, 예, 예.
그게 대수의 법칙이에요.
말을 잘해야 됩니다.
네. <laughs> 대수의 법칙이에요.
<laughs> 예, 예. 대수의 법칙은 표본은 일주일이 지나도 바뀌어서는 안 된다.
예. 그리고 일정하게 어떻게 지역마다 민주당에게만 그래 6.3%가 골고루 갔느냐는 거죠.
예. 네.
예.
야, 조금 아까 저 화면에 이 동방 지역을 야간에 쫙 촬영해서 보니까, 야, 대한민국이 번쩍번쩍하게, 예, 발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이건, 네. 네.
예, 예.
이상철이가 돈에 팔려서 권력에 팔려서 대한민국을 이 아작낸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수사와 조사를 통해서 밝혀내어서 네네.
아, 뭐 이상철이가 거의 부호 생활을 하고 있겠네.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어떻게 하다 보면 이제 중국으로 튈 수도 있는데 출국 금지를 시켜서라도 대통령께서 귀환하시면 반드시 이미 다 자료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매트 슬립에게 화웨이가 이 모든 것의 원흉이다라고 밝혔고 조사가 시작되면 반드시 조작 선거에 대해서 파헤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야, 예. 네. 예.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선거 조작의 뿌리가 밝혀졌다는 내용으로 김재헌 대표 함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별히 피집사님한테 감사드립니다.
PJS.
집사 S 피집사 스튜디오.
예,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